안녕하세요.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양띠분들의 운세를 미리 알아볼 건데, 선생님 저번에 우리 양띠분들을 좋은 띠로 뽑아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양띠에 대해서만 자세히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양띠분들 우리 내년에 계묘년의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음. 어, 양띠분들 일단은 어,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뭐 썩 그렇게 좋지 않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 어, 토끼해에는 어, 조금 기대해봐도 좋을 해예요. 아주 좋아요. 전반적으로 있잖아요. 어, 특히 요즘에 가을이라서 그런지 어, 연애운을 되게 많이 보러 와요. 어, 연애운이 일단은 좋아요. 연애운도 좋아지고, 어, 그리고 뭐 사업도 그렇고 뭐 취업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좋아요, 양띠분들.
음, 그럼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선생님?
어. 그렇죠. 음.
오, 그럼 양띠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연애운이 이렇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연애운이 좋다면 아직 결혼을 못하신 분들이 있다 하면은 결혼운까지도 이게 이어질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음. 그렇죠. 이제 짝이 없던 사람이 뭐 어떤 계기에 의해서 짝이 나타나거나, 어, 그렇게 하고, 어, 결혼을 못하고 있었던 분들, 어, 결혼까지 이어져서 결혼을 뭐 해도, 어, 좋은 해고요. 그런데, 음, 중요한 거는, 어, 음력이 됐든 양력이 됐든 일월에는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요?
어, 일월에는 좀 사고수가 있어요. 어, 사고수가 있고, 사고수를 하면 뭐 교통사고도 되고 뭐 다치는 것도 되고 여러 가지 이-, 있잖아요.
음.
어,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특히 금전거래. 돈을 빌려주면 그냥 내 돈이 아니라 하고 그냥 주는 것밖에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일월에는 꼭 피하셨으면 해요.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양띠분들 선생님 저번에 문서운에도 이렇게 좋은 띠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양띠분들 문서운도 어떻게 괜찮게 보이시는지 한 번 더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특히 이제 양띠 오십칠 세 되시는 분들, 어, 문서운이 좋아요. 음, 그분들은 뭐를 조금, 어, 오십칠 세 되시니까 우리가 성주운이 들었다고 하거든요. 성주 대운이. 근데 대운이 뭐, 뭐 오 년짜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칠 년이 될 수도 있고 틀려요, 사주마다. 하지만 그 운을 조금, 예, 오십칠 세 되기 전이나 오십칠 세 돼서 조금 성주운을 좀 잘 받아서, 어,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상담 받고 그 운을 조금 더 잘 받는다면, 어, 내 운을 제대로 다 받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또 상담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음.
일단은 오십칠 세 되시는 분들 뭐를 추진해도 좋은 해예요.
그리고 양띠분들 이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사업에서의 운이나 직장 다니시는 분은 직장에서의 운, 이건 어떻게 보이시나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특히 공무원 분 되시는 분들 또 뭐 승진이나 뭐 이런 거 되게 이렇게 바라시잖아요. 그런 거나 뭐 사업을 내가 조금 더 확장을 해볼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 새로 하, 하려고 하시는 거, 그런 것들 다 좋은 해예요.
음. 음.
음.
음. 아, 그럼 뭐 새로운 걸 시작을 할까 이런 거 생각하는, 생각하고 있다면은 새로운 사업의 시작이라든지.
어. 겁 안 내고 하셔도 되는데, 이게 이제 이 영상은 제가 전반적인 양띠 분들을 위해서, 어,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음.
어, 각각의 사주가 다 틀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더 궁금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음, 음. 음. 아, 오케이. 그럼 양띠분들 이렇게 좋은 한은이지만 분명히 좋은 것도 있다면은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렇죠.
양띠분들 좀 계묘년에 이 부분만큼 조심해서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음. 음, 어, 양띠 분들 보면은, 어, 조금 이렇게 차분하고, 어, 살짝 조금 내숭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좀 특히 뭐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좀 은큼한 그런 면도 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어떻게 잘못하다 보면은 대인관계에서 좀 밉상을 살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좀 진솔되게, 어, 너무 이렇게 사람을 다뤄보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조금 말씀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직설적으로 말해라.
그렇죠. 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우리 마지막으로 용, 야, 우리 양띠분들한테 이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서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음. 양띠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토끼해에는 힘내셔도 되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음. 그리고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띠만 보고 말한 거니까 자세하게 안 보셔도 돼요.
어, 오늘은, 어, 그러니까 전반적인 양띠 띠만으로 제가 봐드렸던 거니까, 어, 오해하지 마시고 각각의 사주는 다 틀려요. 그러니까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나 다른 선생님들한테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